안녕하세요. 하마농장입니다. 오늘은 하마농장의 이천이십사 년도 홍산마늘 파종일지를 간단하게 소개합니다. 마늘은 화학 비료보다는 퇴비를 좋아한다고 해서 올해는 약 천삼백여 평의 마늘밭에 우분퇴비 이십오 톤을 살포했습니다. 구월 칠일 밑거름은 파종 한 달 전쯤에 하는 것이 좋다는 조언을 따라서 칼슘 유황비료와 마늘 양파 전용 비료를 살포했습니다. 예년에는 파종 직전에 밑거름과 토양소독을 동시에 했었는데 밑거름과 토양소독을 동시에 하게 되면 토양소독의 효과가 떨어진다고 해서 밑거름을 먼저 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 예년과 다른 점은 밑거름은 토양, 토양 검정을 통해서 기술센터에서 추천하는 양을 시비했었는데 올해는 마늘 전용 비료를 시비했습니다. 구월 이십일 금요일부터 이십이일 일요일까지 삼 일 동안 나주 지역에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가을 날씨는 예측할 수가 없어 항상 마늘 파종 일정을 잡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원래 예정은 구월 이십팔일 두둑을 성형하고 이십구일 비닐 멀칭을 하고 시월 삼일 파종할 계획이었었는데 이번에 내린 비로 인해 밭이 마르지 않아서 이후의 일정들이 모두 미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마늘쪽 분리기를 임대해서 씨마늘의 쪽을 나눴습니다. 마늘을 일일이 사람 손으로 쪼갠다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고 시간도 많이 소요됩니다. 마늘쪽 분리기를 사용하면 훨씬 힘도 덜 들고 시간도 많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쪽 분리기를 사용한다 해도 마늘쪽이 두세 개씩 붙어 있어서 이것을 다시 손으로 일일이 한쪽씩 나눠줘야 합니다. 마늘쪽 분리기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은, 주의할 점은 투입구에 한꺼번에 많은 양의 마늘을 넣으면 마늘에 상처가 많이 생기니 투입량을 조절해 가면서 사용해야 합니다.
시월 삼일 토양소독을 했습니다. 흑색썩음 균핵병을 예방하고 뿌리응애와 고자리파리를 예방하기 위해 살균제로 카디스를, 살충제로 최고탄을 섞어서 살포했습니다. 시월 사일 로터리를 치고 두둑을 성형했습니다. 두둑을 성형한 후에 제초제 라쏘와 스톰프를 살포했습니다. 마늘이 겨울을 나는 작물이기는 하지만 겨울에도 어김없이 잡초는 자랍니다. 시월 오일 비닐멀칭. 폭이 백오십에 십이 구 멀칭 비닐을 준비했습니다. 두둑폭을 약 백십 센티미터 정도로 하고 물빠짐이 좋게 두둑을 높게 하면 십이 구 중에서 십 구를 사용할 수 있겠다는 계산을 하고 있었는데, 로타리를 쳐주시는 분이 두둑폭을 팔, 구십 센티미터 정도로 작게 해놓아서 멀칭을 하고 보니 육, 칠 개 정도의 구멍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렵게 구한 인부들이 한국말을 전혀 모르는 태국 친구들이었는데 이름은 암과 팽이라고 하고 핸드폰 번역기를 통해 의사소통을 했습니다. 일주일 전에 태국에서 입국했다고 하는데 힘든 일을 참 열심히 해준 고마운 친구들입니다. 쉬는 시간에 암과는 페이스북, 페이스북 친구가 되었습니다. 시월 칠일 종자소독. 미리 쪽을 내서 준비해둔 종자소독을 했습니다. 균을 잡기 위해 베노람을 사용하고 충을 잡기 위해 스미치온을 사용해서 한 시간 정도 침전소독을 했습니다. 드디어 파종하는 날입니다. 파종 면적은 약 천 평, 준비한 종구는 약 백오십 접 정도. 이웃 마을인 오량동 아주머님 여섯 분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네 분은 작년에도 저희 마늘 파종을 도와주셨던 분들이고 두 분은 교체가 되었습니다. 저와 아내는 파종하시는 분들이 쉽게 일하시도록 씨마늘을 두둑 위에 미리 뿌려놓기도 하고 부족한 씨마늘을 공급하느라 분주하게 뛰어다녔습니다. 이곳 나주는 마늘을 깊이 심지 않고 얕게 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조금 깊이 심어달라고 부탁을 드렸었는데도 마늘을 반쯤 심는 분들이 계십니다.
동트기 전인 새벽 여섯 시에 오셔서 준비하고 일을 시작해서 오후 네 시 삼십 분쯤이 되어 파종 작업을 마쳤습니다. 요즘처럼 일손 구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흔쾌히 일정을 맞춰주신 여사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예보에 없던 비가 지난밤에 내렸습니다. 충분한 양은 아니지만 마늘을 파종하고 비가 내려서 너무 기뻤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밭으로 달려가 확인해 보니 마늘밭이 척척히 젖어 있습니다. 올해 마늘 농사는 예감이 좋습니다. 작년에 마늘 농사 결과를 가지고 여러 전문가들을 찾아다니며 부족한 부분을 배웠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더 나은 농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